최근 역주행 열풍이 불며 걸그룹 라붐의 상상 더하기도 역주행하는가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가요계에서 역주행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직캠으로 역주행에 성공한 EXID 위아에 이어 최근 유튜브 영상으로 인해 브레이브걸스 롤린이 역주행에 성공했습니다. 브레이브걸스가 역주행에 성공하며 각종 예능에 출연하고 있는데요. 브레이브걸스 이후 또 어떤 가수가 역주행을 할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라붐이 역주행 차기 주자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라붐의 상상 더하기가 역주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라붐의 상상 더하기는 발매된 지 4년이 지났지만 음원 차트 순위가 꾸준히 올라 2주 만에 800계단을 연이어 상승했습니다. 장르 부문 댄스 차트에서도 20위권으로 진입해 역주행돌의 면모를 톡톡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붐의 숨은 명곡으로 많이 알려진 이 곡은 4년이 지난 지금 역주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는 브레이브걸스 다음 주자로 라붐이 역주행 신화를 이어갈 것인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현재 라붐의 상상 더하기는 유튜브에서 교차 편집 영상으로 350만 회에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주행에 힘입어 라붐은 자신들의 공식 SNS 계정에 인터뷰를 한다는 내용과 함께 최근 가요계에 불어닥친 역주행 열풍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죠. 그간 라붐 멤버들에게 궁금했던 모든 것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는다는 글을 올려 많은 팬들의 질문 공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아직 엄청 가시적인 게 나온 것도 아닌데 소속사 자체적으로 역주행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 주입식 역주행은 좋은 거 아니에요 라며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활동 계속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진짜 찐 반응이 올 건데 역주행은 대놓고 하는 게 아니라 저 아래서부터 조용히 스멀스멀 하는 거예요 라며 주입식 역주행이라는 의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라붐의 역주행에 관련해 각종 커뮤니티의 누리꾼들은 일주 전부터 계속 롤린에 묻어가려고 언플해서 욕먹는데 괜히 나서서 억지로 멱살 잡고 올라가는 그림을 만드니 거기에 이미 브걸이 먼저 성공해서 똑같이 해서는 힘들어요. 억지로 하려니 그게 되냐고 누가 봐도 억지로 작업치는 느낌이라서 거부감 들죠. 역주행은 만들려고 하면 성공 절대 못하지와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라붐은 2014년 데뷔한 걸그룹으로 4년 전 발매한 상상더하기라는 곡이 현재 유튜브를 통해 역주행 반열에 오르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